해석 방식이 아니다. 부동산 붐의 원인으로 흔히 거론되는 다른 요인들이 있다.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버블의 원인으로 지적되는 것이 이런 요인들이 버블의 산물이자 버블을 일으킨 외적 원인이 아니라는 것이다. 미국 연방준비제도이사회는 기준금리인 연방금리를 이천삼 년 중반 일 퍼센트까지 낮추고 이천사 년 중반 그 수준을 유지했다. 주택가격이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인 것도 거의 그때였다. 게다가 인플레이션이 반영될 실질 연방기금금리는 주택가격이 급상승한 이천이 년 시월부터 이천오 년 사 개월 동안 삼십이 개월 네거티브 금리를 기록했다. 참. 하지만 이처럼 느슨한 통화정책이 버블의 외적 원인으로 작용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연방준비제도이사회뿐만 아니라 세계 다른 중앙은행들이 그와 같은 통화정책은 천구백구십 년 주식시장 버블 붕괴가 조성한 경제 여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강구된 것이다. 그리고 부동산붐 그 자체가 어떤 의미에서는 천구백구십 년대 주식시장 버블의 반동이었다. 통화정책 결정에 참여했던 앨런 그린스펀과 다른 이들이 머지않아 주택 버블이 터질 것을 간파했더라면 아마 그런 느슨한 통화정책을 쓰지는 않았을 것이다. 그러므로 이해 부족이 버블 자체를 초래했던 것처럼 이해 부족이 그런 통화정책을 추진하는 데 일조했다고 할 수 있다. 연방준비제도이사회는 경기 침체 및 디플레이션 예방에 지나치게 주력했다. 그것은 비록 성장 상승 속도가 느려지긴 하더라도 주택가격 상승이 언제까지나 지속 계속되리라고 전망했기 때문이다. 그들이 버블을 먹여 살리는 통화정책을 쓰고 있는데도 말이다. 저금리로는 구 년간의 주택시장 붐을 설명할 수 있다. 부동산 붐 기간이 저금리 기간보다 세 배가 더 길었고 연방준비제도이사회에서는 천구백구십구 년 이자율을 높였을 때도 부동산 붐은 가속화됐다. 게다가 고정금리 모기지 이자율을 결정하는 장기금리는 부동산 붐 후반이 들어와서야 하락했지 그 이전에는 그리 하락하지 않다. 느슨한 통화정책의 영향을 확대시킨 것은 이천 년대 이후 다수의 조정금리부 모기지 대출이었다. 이런 모기지들은 고정금리 모기지보다 연방준비제도이사회 금리 인하 정책에 민감하게 반응했다. 그래서 주택가격이 매우 빠르게 상승한 이천사 년경 금리 인하는 주택붐을 한층 더 부채질하는 역할을 했을 것이다. 조정금리부 모기지가 일반화된 것은 버블 사고의 영향을 받아서 가능한 한 많이 부동산 투자를 하기 원했던 사람들이 조정금리부 모기지를 신청했기 때문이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모기지 금리가 상향 조절되리라는 명백한 사실도 그들의 투자 열기를 막지 못했다. 그들은 주택가격 급상승으로 이자 부담을 메울 수 있으리라고 기대했다. 또한 주택가격이 상승하면 보다 저리로 새 융자를 받을 수 있으리라 생각했다. 서브프라임 대출자들이 조정금리부 모기지를 과도하게 선호한 것은 계산에 그리 박지 못했기 때문이기도 주택시장에서 발판을 마련하겠다는 단순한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이다. 대출기관들이 대출 기준이 보다 느슨한 대출 상품에 대한 소비자들의 요구를 받아들였다. 그것은 대출기관 역시 버블에 대한 환상을 믿었기 때문이다. 대출기관들이 되판 모기지들에 투자한 투자도 마찬가지다. 무서류 대출이 일반화된 시기, 그리고 옵션부 조정금리부 모기지와 여타 의문스러운 새로운 유형의 모기지 상품들이 확산된 시기가 부동산 급등 시기와 일치하는 것도 이 때문이다. 게다가 신용평가기관들이 취약한 모기지 관련 증권들의 에이에이에이 등급을 줬다. 트리플 에이죠.
그것은 역시 버블이 터지지 않으리라고 믿었기 때문이다. 붐이 계속될 거냐는 의문을 품고 있긴 했지만 주택가격이 결국은 떨어지리라는 이론을 바탕으로 모기지 관련 상품들의 등급을 낮추는 극적인 조치를 취하려고 하지는 않았다. 그러한 조치를 취하려면 대단한 용기가 필요했다. 그러므로 보다 쉽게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다른 비즈니스 사안들에 밀려서 결국 손을 쓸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된 것이다. 부동산 버블의 원인으로 종종 언급되는 또 다른 요인은 공격적인 대출을 통제해야 하는 규제기관의 규제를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천구백팔십 년 금융제도 개혁법이 법제화되면서 주요 고비대부 금지법이 사라지고 대출기관들이 피할 수가 없는 채무 불이행과 차압비행을 상쇄할 수가 있을 만큼 충분히 대출금리를 부과함으로써 서브프라임 대출로 이익을 올릴 수가 있게 됐다. 그 결과 규제 범위를 확대할 필요가 생겨났다. 하지만 규제는 확대되지 않고 천구백구십 년대를 거쳐서 이천 년대에 이르기까지 비은행권 모기지 업체들의 그림자 금융 시스템은 규제를 받는 은행권과 달리 규제 없이 발전할 수가 있었다. 그렇지만 규제기관들이 그러한 규제 마련을 시급히 여기지 않는 것은 결국 지금과 같은 대규모 주택위기가 닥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천오 년 나는 미국의 은행 감독기관인 통화감독청과 연방예금보험공사에서 버블이 거의 절정에 달했다고 말한 적이 있다. 그때 그곳 관계자들은 대출붐과 관련해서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나와 다른 의견을 보였다. 나는 터질 수밖에 없는 버블에 연료를 공급하고 있는 과도한 모기지 대출을 중단시키는 즉각적인 조치를 취할 것을 촉구했다. 그들은 나의 주장이 옳다는 것을 알았지만 아마도 그들 가운데 일부는 정말로 그렇게 생각했을 것이다. 그에 대한 합의를 이루려면 시간과 협상이 필요하다고 했다. 곧 버블이 터지리라는 나의 주장 때문에 그들 중 상당수는 나를 믿지 못할 극단주의자로 본 것 같았다. 이천육 년 시월에 나는 예일 투자 클럽에서 후원하는 패널에 참석할 수 있다고 했다. 대표적인 모기지 업체인 프레디 맥의 수석 경제학자 프랭크 노테프트가 자리를 함께했다. 당시 나는 그에게 주택가격 하락에 대해서 스트레스 테스트를 해본 적이 있는지 물었다. 그는 해보았다고 대답했다. 심지어 주택가격이 전국적으로 십삼 점 사 퍼센트 하락할 가능성까지도 따져보았다고 했다. 나는 반박했다. 그 이상 떨어질 가능성은 따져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대공황 이후로 그런 일이 일어난 적이 없다고 대답했다. 천구백팔십 년대 주택가격 붐 이후 주택시장의 붕괴 동안 미국 정부는 연방주택기업 재무안정 및 건전화법, 일명 지에스이법을 통과시켰고 그 결과 정부 후원기관인 페니메이와 프레디맥의 리스크를 관리하는 연방주택기업감독청을 탄생했다. 지에스이 법에 따르면 연방주택기업감독청의 목표 중 하나는 금융시장이 얼어붙을 가능성조차 차단한 것이다. 연방주택기업감독청은 여전히 우리 곁에서 조직적인 리스크가 발생할 가능성에 주의를 기울이고 있다. 지에스이법에 따르면 연방주택기업감독청은 이자율 역마직 발생 가능성과 신용 리스크에 대해서 스트레스 테스트를 해야 했고 그들은 실제로 그런 스트레스 테스트를 실시했다. 하지만 이천칠 년 의회에 제출한 연간 보고서를 보면 연방주택기업감독청은 주택붐의 심리적인 원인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주택붐이 리스크의 주된 원인임을 인지하지 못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다. 이러한 규제기관들은 리스크를 간파하지 못했고 프레디맥과 페니메이가 주택붐을 계속 부양하도록 내버려뒀다. 궁극적으로 감독해야 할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대중들과 마찬가지로 주택가격이 상승하려는 기대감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모든 요소들이 버블을 키웠던 것이다. 그들은 대부분이 주택붐을 열성적으로 믿지는 않았다고 해도 주택붐이 좋지 않게 끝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주택붐은 좋지 않게 끝났다. 서브프라임 시장 붕괴 많은 기관들이 총체적인 혼란에 빠진 것을 보면 그렇게 큰 대가를 요하는 채무 불이행 사태가 벌어지리라 예상하지 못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한 예로 이천칠 년 말 은행들은 재무회계 기준 백십사 조 적용 면제를 요청했다. 재무회계 기준 심의회가 발표한 이 조항에 따르면 은행들은 미래 현금 흐름의 현가를 기준으로 부실채권을 보고했다. 그것은 그러한 보고 책임을 표준화돼서 규제기관의 부실을 숨기는 것을 어렵게 하려는 시도다. 은행은 그와 같은 대규모 대출 구조 조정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전산 시스템이 갖춰져 있지 않다고 주장했다. 그들은 위기가 다가오고 있다고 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한 전산 시스템을 개발하지 않은 것이다. 전 세계적인 금융경색에서 우리는 이러한 혼란을 확실히 확인할 수가 있었다. 세계 각국의 많은 기업들이 부동산 시장과 직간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자산의 가치가 변해도 그로 말미암아 재정 손실을 방어할 방법을 갖추고 있지 않았던 것이다. 경제학자인 하이먼 민스키와 찰스 킨들버거가 오래전에 주장했던 것처럼 이런 상황을 초래한 대출 기준 약화는 투기적 버블의 정상적인 과정의 일부다. 낙관적인 시각이 팽배해 있는 상황에서 사람들은 그들에게는 매우 먼 이야기로 들리는 반락 가능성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방법을 모색하기보다는 호황인 경제 상황을 온전히 이용할 방법을 찾는 경향이다. 결국 주택투자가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생각이라는 새로운 믿음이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이후 버블을 키웠다. 하지만 왜 하필 그럴 때 그런 일이 일어났던 것일까? 그전에는 국내적으로 혹은 국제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지 못했던 것일까? 이천 년 이후 부동산에 대한 기대가 특별히 전염병처럼 퍼진 이유는 무엇일까? 마치 이천 년 이전에는 사람들이 투기에 관심이 없었던 것 같아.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 역사적으로 토지 투기는 전국적으로 익명을, 악명을 떨쳤던 현상이다. 역사가인 아론 사콜스키 천구백삼십이 년 자신의 저서 미국의 토지 버블에서 투기 분위기는 미국 역사가 시작될 때부터 이미 조성되고 있었다고 주장했다. 뭐 캘리포니아 골드러시도 그렇죠. 그는 책의 첫머리에 이렇게 적었다. 미국은 시작부터가 투기였다. 사콜스키는 십팔 세기 미국이 이주민들의 나라가 되리라는 인식에 널리 퍼져 있었다고 주장했다. 땅 투기꾼들은 천육백 년 말부터 일 에이커 일 실링 주고 수천 에이커를 사들였고 오랜 시간이 지난 뒤 이주민들의 구매 가격의 두세 배 되는 그 가격에 그 토지들을 되팔았다. 투기 열풍이 분 것이다. 때때로 토지에 지나치게 비싼 값이 매겨지기도 했다. 훗날 그것은 토지 가격 폭락과 투자자들의 파산을 초래하기도 했다. 일부 최고 권력자들도 토지 투기 열풍에 휘말렸다. 사콜스키에 따르면 조지 워싱턴 같은 초기 미국인도 토지 투기꾼이었다. 호머 호이트는 천구백삼십삼 년 자신의 저서 시카고 토지 가격 백 년사에서 시카고 토지 가격도 이와 비슷한 투기 양상을 보였다고 주장했다. 그에 따르면 천구백이십 년대 말 대중의 관심이 부동산 시장에서 주식시장으로 옮겨가면서 토지 투기가 막을 내렸다고 한다. 그렇지만 사콜스키와 마찬가지로 호이트가 언급하고 있는 것은 시카고 도심의 유명한 부지를 사들인 토지 투기꾼들 이야기이지 이익을 올리길 바라며 평범한 동네 주택을 구입한 개인주택 보유자들의 이야기는 아니었다. 부동산 투기의 전통적인 이 두 세력이 천구백삼십 년대 부동산 위기가 절정에 달했을 때 등장한 것은 결코 우연의 일치가 아니다. 부동산 투기에 대한 대중들의 관심이 바로 그때 절정에 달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또다시 부동산 투기 대중의 관심이 고조된 시기에 접어들었다. 주택 투기에 관한 새로운 서적들이 대량 출간되었으며 천구백구십 년대 주택시장 붐의 후유증으로 부동산 시장에 관심이 다시 집중되면서 버블 사고의 사회적인 전염력이 강화됐다. 주식시장 붐은 경제에서는 자신의 역할에 대한 일반인들의 사고를 변화시켰다. 누구나 주식 투자로 거액을 벌 수 있다는 <clears throat> 생각이 확산됐다. 단순한 투자 전략과 관련된 사고만 바뀐 것이 아니라 미국인들의 자아를 지탱하고 있는 자긍심 구조까지 변화시켰다. 즉 오랫동안 국민 정서의 근간을 이뤘던 프로테스탄트 직업윤리가 변화를 겪으면서 미국인들은 단순히 열심히 일하기만 하는 사람들을 더 이상 존경하지 않게 되었던 것이다. 진정으로 존경받으려면 열심히 일할 뿐만 아니라 현명한 투자가 되어야 했다. 버블이 가장 뿌리 깊은 원인이자 버블이 끝난 뒤에도 쉽게 사라지지 않을 변화는 바로 우리 자신에 대한 사고의 변화다. 조지 에커로프와 레이첼 크랜튼은 사람들이 무엇을 먹고 무엇을 타느냐보다 자신이 어떤 사람이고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이 어떻게 보이느냐에 보다 많은 관심을 기울인다는 것을 경제이론가들이 당연하게 생각해야 한다고 설득력 있게 설명했다. 투자자로서 삶이 단순한 목표에 이르기 수단이 아니라 그 자체의 삶의 또 다른 목표가 되고 있는 것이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우리는 현명한 투자자들 역시 세상을 움직이고 뒤흔드는 사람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중국, 인도, 러시아, 브라질 그리고 여타 개발도상국들의 신흥 자본주의, 신흥 부자들을 탄생시키고 있다고 믿기 시작했다. 물론 그러한 국가들은 실질적으로 발전하고 있다. 문제는 오늘날 부동산 시장에서 이러한 신흥 자본주의에 관한 이야기들이 과장되었다는 것이다. 과거 버블과 비교했을 때 최근 버블의 다른 점은 새로운 시대의 이야기가 부동산 가격을 끌어올리는 경제적 압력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것이다. 과거 부동산 버블은 상대적으로 지역적이었고 특정 이야기가 특정 지역의 버블 현상은 설명할 수가 있었지만 미국 전역의 부동산 상황을 효과적으로 설명할 수는 없었다. 이십 세기 상반기 최대 버블인 플로리다 토지 버블은 천구백이십오 년에 절정에 달했고 플로리다 이외의 지역으로 확산되었다. 하지만 플로리다 토지 버블은 미국 전역의 주택 가격 상승에 상대적으로 사소한 영향을 미쳤다. 미국 전역의 실질 주택 가격이 천구백이십일에서 천구백이십오 년 버블 절정기에 십구 퍼센트밖에 상승하지 않았기에 하는 이야기다. 당시 자동차가 널리 보급됨에 따라서 자동차로 출퇴근하기 쉬운 지역으로 플로리다에 대한 관심이 증폭되고 있었고 그 결과 그 지역의 토지가 빠른 속도로 소진되고 있다는 이야기가 들렸다. 하지만 그런 이야기로는 멀리 떨어진 신시내티나 토론토에서 부동산 붐을 효과적으로 설명할 수가 없었다. 지역적인 주택 붐은 분명 오래전에 있었다. 카우보이들과 인디언들이 미국 서부를 활보하고 다니던 시절에도 주택 붐이 있었다. 미국 서부가 여전히 개척되어서 토지가 넘쳤던 시절에 어떻게 주택붐이 일어날 수가 있었을까? 하지만 주택을 구입하기 위해서 전국에서 캘리포니아 남부로 사람들이 몰려들면서 주택붐이 일어났다. 그리고 캘리포니아에서 발생한 버블에 대해서는 효과적으로 설명해주지만 다른 지역에까지 일반화시킬 수 없는 캘리포니아에 관한 이야기가 있었다. 캘리포니아 버블은 천팔백팔십 년대에 형성돼서 천팔백팔십칠 년 절정에 달했고 천팔백팔십팔 년 마침내 터졌다. 미국 언론들은 버블이 발생했을 때 연일 그와 관련된 보도를 했고 캘리포니아 생활 방식과 살기 좋은 기후 그리고 아름다운 경치를 끊임없이 칭찬했다. 반면 캘리포니아에 그렇게 큰 붐이 일어난 이유를 놓고 회의적인 시각을 보인 이들도 역시 많다. 천팔백팔십칠 년 십이월 이십육 일 로스앤젤레스 타임즈의 남부의 붐이라는 제목의 기사가 실렸다. 그 기사에서 로스앤젤레스 거주민이 아닌 기자는 자신이 관찰한 바를 이렇게 적었다. 붐의 진원지인 로스앤젤레스 가보면 당신은 호텔 측으로부터 식사는 가능하지만 방은 없다는 말을 듣게 될 것이다. 당신은 얼굴을 찌푸리고 머리를 긁적이면서 하필 그날 그렇게 사람이 많은 것을 유감스러워. 당신은 포기하지 않고 여기저기 기웃거리다가 마침내 보조 침대를 하나 배정받고 기뻐한다. 오전에 당신은 관광을 하러 나온다. 첫 번째 블록은 벗어나기도 전에 구경거리들이 눈에 들어온다. 걸으면 걸을수록 볼거리가 늘어난다. 당신은 내 눈은 신의 영광을 보고 있다네라는 오래된 노랫말을 내 눈은 붐의 경이를 보고 있다는 로 저절로 바꿔 부르게 될 것이다. 오랫동안 로스앤젤레스를 돌아다녀도 모든 것을 볼 수가 없다. 로스앤젤레스 묘사하는 시도는 무모한 짓이다. 건설 중에는 새로운 건물 수를 세는 것은 하늘에 떠있는 별을 세는 것과 같기 때문이다. 당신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이냐고 묻는다면 사람들은 붐 때문이라고 대답할 것이다. 그렇다면 당, 붐이 뭐죠라고 물을 것이다. 우리는 다양한 직업을 가진 수십 같은 질문을 했다. 하지만 누구도 그 질문에 답할 수는 없다. 미국 역사에서 그것은 재정적으로 경제적으로 전례가 없는 일이란 말만 들을 수 있었을 뿐이다. 또한 우리는 붐이 계속될지도 물었다. 그러자 자발적으로 일어난 붐으로 계속될지는 알 수 없다는 답변이 되돌아왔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이천 년대 들은 이야기와 매우 비슷하다. 가격 상승과 그에 따른 건설붐, 건설붐이 일어난 이유에 대한 당혹감, 이 모두가 이천 년대 상황과 비슷하다. 천구백, 아, 천팔백팔십 동안 붐 동안 미국 언론에 실렸던 이야기들로 판단컨대 모든 미국인들이 캘리포니아 부동산 붐에 대해서 들은 적이 있다는 의미에서 그 붐은 국가적이었다고 할 수 있다. 다른 주에 살고 있는 많은 이들이 붐에 편승하기 위해서 캘리포니아 남부로 밀려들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 붐이 자신이 살고 있는 도시까지 확산되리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그 붐을 다루고 있는 기사들은 항상 그것이 캘리포니아 붐이며 캘리포니아 보기 드문 아름다운 쾌적한 기후 때문에 그러한 붐이 일어난 것이라고 강조했다. 그렇지만 그것만으로 설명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 캘리포니아는 매우 방대한 지역이고 지역 대부분이 기후가 좋다. 그리고 천팔백팔십 년대에는 새로운 집을 지을 수 있는 미개발 토지와 농지가 매우 많았다. 캘리포니아 도시들이 매우 살기 좋고 독특한 장소로 발전하고 있으므로 그곳의 주택들이 가치가 있고 향후 그 가치가 상승할 것이라고 많은 이들이 생각했던 것이 틀림없다. 그렇지 않고서는 천팔백팔십 년대 사람들이 캘리포니아 도심에서 약간 떨어진 큰 농장을 구입할 수 있었음에 불구하고 굳이 캘리포니아 도심의 값비싼 주택을 구입했던 이유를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 물론 어떤 의미에서는 그들의 생각은 옳았다. 오늘날 로스앤젤레스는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허브로서 여전히 매우 중요한 곳이니 말이다. 다만 그들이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가격 상승의 규모다. 그들은 천팔백팔십 년대부터 가격이 그렇게 많이 그리고 그렇게 빨리 오르리라 예상치 못했던 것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버블의 진정한 특성을 이해하지 못하고 투기적인 사건을 정부에 대한 이성적인 반응으로 생각한다.
왜냐하면 그들은 사고가 가진 전염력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우리들의 사고가 버블에 수반되는 이야기를 사실 그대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모르고 있기 때문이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무엇이 달라졌기에 그렇게 많은 지역에서 갑자기 주택투자 열풍이 불게 된 것이? 이 질문에 답하려면 우선 어떤 힘이 버블을 일으켰는지 생각해봐야 된다. 예를 들어서 천구백삼십 년대 네덜란드에서는 왜 튤립 열풍이 불었던 것일까? 그리고 그 튤립 열풍이 왜 사라진 것이야? 나는 비이성적인 과열에서 이 문제를 다룬 적이 있다. 그러므로 여기서는 몇 가지 기본적인 관점들만 제시하도록 하겠다. 쉽게 떠올릴 수 있는 관점들 가운데 원유 가격과 곡물 가격뿐만 아니라 주택에 관한 버블 사고를 부추기는 관점이 있다. 많은 국가에서, 특히 중국과 인도 같은 신흥 국가에서 자본주의 제도의 부상 관련된 새로운 시대의 이야기들은 투자자들의 상상력을 사로잡고 있다. 그들은 상상력을 발휘하여 그러한 이야기들을 에너지, 곡물, 금, 여타 금속을 포함해서 서로 다른 많은 시장들에서 가격과 결부시키고 있다. 세계 에너지 위기와 식량 위기뿐만 아니라 주택 버블의 이면에는 바로 그런 이야기들에 대한 과도한 관심이 자리 잡고 있다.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이런 모든 투기적인 사건들 사이에서 관계를 간파하지 못하고 있다. 예를 들어서 일부 애널리스트, 특히 폴 크루그만은 원유 저장량이 급증한 적이 없기 때문에 원유 가격이 버블이 있을 수가 없다고 주장했다. 그는 투기자들의 원유 수요에 적극적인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고 생각했다. 그렇지만 원유 저장량이 급증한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주택가격 과 마찬가지로 원유 가격은 본질적으로 강한 투기성을 띈다. 원유 선물 가격을 통해서 엿볼 수 있는 것처럼 원유 가격이 미래에 더욱 오를 거라는 일반적인 시각 때문에 생산자들은 새로운 유전시설 건설에 당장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것을 꺼린다. 그러므로 규제기관들의 성급한 유사 개발, 해저 시추 혹은 새로운 파이프라인 건설이 환경에 미칠 영향을 생각해서 원유 개발을 꺼릴 수가 있다. 원유는 대개 땅속에 저장되어 있고 사람들은 원유 가격이 내리지 않고 오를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높은 원유 가격에 불구하고 지금 당장은 땅속에 그대로 묻어두는 것을 선호한다. 거대한 주택 버블 시기에 우리가 들은 새로운 시대의 이야기에는 주택 가격과 토지 가격이 하나로 섞였다. 이런 혼합물은 부분적으로 버블 그 자체의 산물이다. 과거에는 일반 도시에서 지가가 보통 주택 가치의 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았다. 따라서 건물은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하고 지속적인 관리에도 불구하고 결국 구식이 되어버린 자동차와 배처럼 주택도 가치가 저하되는 제품으로 생각했다. 그렇지만 이제는 주택에서 예상 건축비를 뺀 값으로 정의되는 지가가 주택가격 오십 퍼센트를 넘어서고 있으므로 우리는 마치 주택이 토지인 양 생각하기 시작했다. 매일같이 주택을 보고 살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버블 시기의 주택을 최고의 투자처로 설명하는 이야기는 사회적인 전염력이 높은 것은 당연한 일이다. 우리가 저지르고 있는 실수는 토지의 가치가 올라간 이 상황을 새로운 균형 상태로 생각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당연히 우리는 보다 좁은 토지에 혹은 보다 저렴한 토지에 주택을 지을 방법을 모색하게 될 것이다. 도심의 고층 아파트처럼 밀도가 높은 주택을 지음으로써 도심에 놀고 있는 토지들을 적극적으로 개발하면서 혹은 새로운 도심을 건설하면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다. 하지만 이러한 방법은 주택 구매자들의 일반적인 생각이 제대로 반영되지 않는 해결책이다. 사실 이용할 수 있는 토지는 많이 있다. 그렇지만 부동산 붐으로 도시 토지가 다른 지역의 토지와 매우 다르다는 생각, 심지어 장기적으로 값싼 토지가 값비싼 토지의 토지를 대신할 수가 없다는 생각, 그러므로 향후 도시 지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널리 확산됐다. 이것은 버블 사고의 매우 중요한 부분으로 다음 장에서 보다 자세히 살펴볼 것이다. 최근 주택가격 버블을 이해하려면 주택가격은 놀랄 정도로 예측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감안할 필요가 있다. 주택가격은 가격이 랜덤 워크 등락을 거듭하는 주가 움직임 취객의 갈지자 걸음 비유한 표현을 하면 주식시장과는 완전히 다르다. 주식시장에서는 주가가 오늘 올랐다, 내일 내렸다 할 수 있다. 주가는 상대적으로 패턴이 정해지지 않다. 그렇지만 주택시장의 경우는 가격이 몇 년 동안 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듯하다. 미국 주택가격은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 매년 상승했다. 천구백구십일 년 마이너스를 기록했던 주택가격 인상률은 이천오 년까지 대체로 증가세를 보였다. 즉 십사 년 동안 주택가격 인상률이 거의 상승세를 이어갔던 것이다. 버블 사고는 특정한 가격 트렌드가 계속되리라고 믿는 것이다. 그런 사고는 주식시장에는 대개 적합하지 않다. 보통 주식시장에서는 가격 트렌드가 가변적이기 때문이다. 그렇지만 이상하게도 주식시장에서는 가격이 상당히 합리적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 적어도 주식시장이 붐을 맞고 있을 때는 그렇게 보인다. 앞서 이 장에 수록된 그림을 보면 최근 몇십 년 동안 주택시장의 움직임을 예측하는 것이 얼마나 쉬웠을지 알 수 있다. 칼 케이스와 나는 천구백팔십구 년 아메리칸 이코노믹 리뷰의 기관 기사에서 주택가격이 이와 같은 예측 가능성을 입증한 바가 있다. 그 기사에서 정말 혁신적이었던 것은 반복매매 주택가격 지수이다. 이것은 주택가격이 실질적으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처음으로 보였다. 한때 내 학생이었던 앨런 와이스는 이 지수를 현실에 적용해보고 싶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일 년 우리는 이 지표를 이용하기 위해서 케이스 쉴러와 이스사를 설립했고 <clears throat> 앨런 와이스가 회사를 맡아 운영했다. <clears throat> 우리는 그 회사를 이천이 년 파이브소스사에 매각했다. 그 회사는 린다 레드너와 데이비드 스티프가 데이비드 블리처의 지시 아래 에스앤피 지수위원회의 각종 지수를 만드는 곳이다. 우리가 그 회사를 설립했던 천구백구십일 년 가장 많이 거론됐던 주택 가격 지수는 전미 부동산 중개인협회에서 발표한 단순한 주택 중간 가격으로 변동이 매우 심했다. 월별 대형주택과 소형주택 거래가 뒤섞여 있었기 때문이다. 어떤 달에는 대형 혹은 고가주택들이 많이 거래되고 어떤 달에는 소형 혹은 저가주택이 많이 거래될 수가 있었다. 그러므로 이러한 자료를 바탕으로 만든 시계열표는 주식시장처럼 등락을 거듭했다. 하지만 나와 케이스가 개별 주택가격 변동을 토대로 주택가격 지수를 만들어서 여러 주택거래가 섞여있는 자료의 문제점을 보정했고 그 결과 주택가격 변동이 매우 완만하다는 것을 입증했다. 주택가격은 어떻게 그렇게 예상이 가능할 것일까? 투기적인 주택가격은 예상하기가 어렵지 않을까? 그런 가격은 적어도 랜덤워크에 가깝지 않을까? 하지만 통계자료를 분석해본 결과 주택가격은 예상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다. 그렇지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 그것은 수요 공급 법칙에 따르면 결코 발생할 수 없는 시세 차익이 아닌가? 주택가격을 예상할 수 있다면 주택붐 시기에 돈을 빌려서 주택을 구입해 주었다가 일 년 정도 뒤에 처분해서 거액을 벌 수 있는 거 아닌가? 부동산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것이 이렇게 쉬울 수가 있을까? 이천 년대 붐 시기에 부동산으로 돈을 버는 것이 쉬웠던 것은 사실이다. 물론 주택시장의 변화를 이해하고 있었던 사람들이란 말이다. 분명 천구백구십 년대 제공된 주택가격에 대해서 보다 나은 데이터를 이용해서 일부 스마트 머니 투자자들이 붐을 이루고 있는 주택시장에 투자했을 것이고 주택에 투자했다가 적게 정리한 투자자들은 일반적으로 좋은 성과를 거두었을 것이다. 주택가격 예측이 가능하다면 적게 투자를 정리하는 것 역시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을 것이다. 실제로 가격이 하락하기 전 향후 주택가격이 하락할 것임을 알려주는 조짐들이 이 년 동안 있었다. 이처럼 이익을 올릴 명백한 기회가 버블의 중요한 원인이었다. 그러한 기회가 버블을 일으키는 순환고리를 강화시켰기 때문이다. 다른 사람들이 몇 년 동안 주택을 구입해서 많은 이익을 올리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자신들도 주택을 구입하여 이익을 올릴 수 있다고 생각했다. 어떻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버블에 사로잡힐 수가 있었을까? 그들은 버블은 단순한 전환점으로 보지 않았다. 잠시 편승했다가 시장 상황이 반전되기 전에 빠져나가는 단순한 전환점 말이다. 다음 장에 살펴보겠지만 그들은 붐이 영원히 계속 이어지리라는 이야기를 믿었다. 최근의 버블 현상은 오래된 신화, 인구 증가와 경제 성장, 이용 가능한 자원의 부족 때문에 부동산 가격은 시간이 지날수록 오를 수밖에 없다는 신화에 대한 대중들의 믿음을 강화시켰다. 천구백구십 년대 말 이래 사람들은 기존 도시들의 독특한 매력과 특별한 지위를 믿게 됐다. 앞서 삼 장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자본주의 세계의 부의 증식 속도가 인구 증가로 인한 주택가격 상승 속도를 앞지를 것이라는 생각이 이러한 믿음을 강화시킨 역할을 했다. 사실 몇십 년 동안 선진국의 지디피가 매년 삼 퍼센트씩 증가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그런 추세가 계속될 가능성이 높아 보였다. 그러한 지디피 성장률은 선진국이 아닌 국가들의 지디피 성장률보다 훨씬 높다. 일부 사람들은 그 때문에 실제 주택가격도 비슷한 상승세를 보일 것이라고 예상한다. 그렇지만 현실적으로 실제 주택가격은 지디피와 비슷한 성장세를 보이지 않았고 앞으로도 그럴 일은 없을 것이다. 국민소득 가운데 주택에 쓰이는 소득 비중은 몇십 년 동안 상당히 일정했다. 그렇지만 늘어난 소득은 주택가격 상승이 아니라 주택 소비량 증가 형태로 표출되고 있다. 현실을 직시한다면 기존 도시 지역에서 주택가격이 상승하여 투-, 투자자들이 부자가 되었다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만약 지난 백 년 동안 실제 주택가격이 매년 삼 퍼센트 올랐다면 우리는 당시 살 수 있었던 것보다 더 크고 좋은 주택을 오늘날 구매할 수는 없었을 것이다. 하지만 주택들이 실제로 훨씬 더 커지고 더 좋아진 것을 우리는 알고 있다. 미국 인구조사국에 따르면 신축 단독주택의 평균 건평은 천구백칠십삼 년 백사십이 평방미터에서 이천육 년 이백구 평방미터로 거의 오십 퍼센트 증가했다. 건평은 주택의 품질을 평가하는 척도 중 하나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래 미국 인구조사국에서 만든 동일 품질 주택가격 지수를 이용해서 우리는 신축주택의 평균 가격을 조사할 수 있다. 신축주택의 평균 명목 평균 가격은 천구백육십삼 년부터 천구백구십팔 년까지 삼십구 년 동안 팔 점 육공오 배 증가했다. 그렇지만 인구조사에서 마찬가지로 만든 동일 품질 신축 주택가격 지수는 오 점 구이팔 배만 증가했다. 동일 품질 신축 주택가격 지수 증가율 대비 동일 품질 주택가격 지수 증가율 비율은 일 점 사오이다. 이것은 천구백육십삼 년에 비해서 천구백구십팔 년 신규 주택이 전체적으로 사십 퍼센트 더 좋아졌다는 것을 해석할 수 있다. 이 척도에 따르면 신규 주택 품질 향상은 영 일 점 일 퍼센트, 이 기간에 인당 실질 소득 증가율이 연간 이 점 사 퍼센트인 걸 생각하면 상당히 큰 수치다. 게다가 평균 주택 규모는 천구백육십 년 인구조사에서 삼 점 이구 명이었던 것이 천구백구십 년 인구조사 이 점 육삼 명으로 떨어졌다. 즉 연간 영 점 칠 퍼센트 감소한 셈이다. 우리는 늘어난 소득을 보다 큰 주택을 구입하는 데 쓸 수가 있었다. 그러고도 우리는 여행을 늘리고 여가 비용을 늘리고 보다 우수한 보건 서비스를 받는 등 다른 여러 가지 방법으로 생활 수준을 향상시킬 돈을 여전히 갖고 있었다. 이처럼 소득 못지않게 주택가격이 증가했지만 우리가 그 때문에 애를 먹었던 것은 분명 아니다.